예, 안녕하세요. 예, <clears throat> 예, 오늘부터요, 이제 우리 민법 같이 공부할 박승수 변호사입니다. 예, 하여튼 올해 잘 열심히 공부해가지고 전부 다 내년에는 다 합격할 수 있도록 같이 협력해서 잘 해보도록 합시다. 그래서 지금 일단은 <clears throat> 오늘은 이제 첫날이니까 그 출제 경향하고 대비를 간단하게 간단하게 설명을 하고, 그 다음에 공부 방향하고 설정을 한 다음에 진행하도록 합시다. 그래서 지금 본대로요, 이번 강의 통해 가지고 우리가 이제 선택형하고 사례형하고 기록형, 이제 기록형은 주말에 하는 거니까 빼더라도 지금 이제 선택형, 사례형을 이번 강의하면서 다 어느 정도 여러분들이랑 같이 익숙하게 될 정도로 하려고 해요. 그래서 지금 본대로 우리가 이제 100점 만점에 한 60% 정도만 맞으면 거의 합격선 되는데요. 예, 요 정도까지 올릴 수 있도록 이번 그 순환에 한번 같이 노력을 해보겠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clears throat> 지금 이제 그 출제 난이도는 상당히 높아요. 여러분들 보면 알겠지만 기출문제가 중상이 나와요. 중상이. 그렇기 때문에 지금 짧은 시간에 이걸 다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마스터한다는 건 상당히 <clears throat> 어려울 거예요. 그런데 지금 그래서 하여튼 어느 정도는 여기에 맞추려면은 저번 때도 강조를 많이 했지만 이 사례형이요. 사례형이 좀 여러분들이 많이 익숙하게 돼야 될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사례형을 하는데 이제 그 사례형이 기준이 되면 그걸 기준으로 해서 선택형과 기록형이 다 파생돼서 여러분들이 다 잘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지금 하는 거는 이제 공부요. 이제 우리가 같이 하는 것은 그 핵심 정리 <clears throat> 책이요. 저기요. 여기에서 이제 맨 처음에 기본 정리가 나와요. 앞부분에. 정리 부분하고 그 다음에 핵심 체크라고 그래가지고 나오는 이제 판례를, 여러분들 중요 판례를 실어놔가지고 했는데요. 그래서 일단 요 기본 정리는 우리가 사례 대비를 해가지고 요건 사실하고 사례풀이 구조를 정리하게 될 거예요. 그렇게 하고 요거 기초해서 여기서 가장 중요한 판례들을 핵심 정리하고, 그래서 이게 하루, 그러니까 하루 1일을 하면 그 다음 날은 우리 이제 그래서 요거 이제 요건 기본 사례거든요. 그래서 그 공부를 하면 그 사례집 가지고, 그죠? 그 여러분 강의 계획서 보면은 하루는 기본 강의를 하고 하루는 그거를 연습한 걸 가지고 정리해서 사례에 대입하는 연습을 할 거예요. 그렇게 해가지고 사례가 우리 한 10점에서 20점 사이 배점의 그런 문제들이에요. 전부 다. 그래가지고 한 150여 문제가 유형이 있어요. 유형이. 우리가 꼭 풀어봐야 될 유형.
그렇게 하고 <clears throat> 요거 벗어나는 거는 여러분들이 꼭 풀어봐야 될 거는 이제 보충 자료로, 보충 사례로 나갈 거예요. 그래가지고 만반에, 그러니까 모든 사례는, 그러니까 출제 가능한 사례는 다 풀어볼 수 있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하루는 기본 정리하고 하루는 사례하고, <clears throat> 예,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clears throat> 기본 정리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일주일에 한 2번 정도는 선택형을 처음을 볼 거예요. 요거 기초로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선택형을 처음 보고, 이제 여러분랑 같이 같이 공부한 거는 같이 풀어보는 시간을 반드시 가질 거예요. 그래가지고 여러분들이 그냥 혼자 풀어보려면 잘 안 하더라고요, 선택형을. 그래가지고 같이 이번에는 다 풀어보고 사례도 풀어보고, 그래서 확인을 하는 작업을 좀 할 수 있도록 이번에 할 거니까 그렇게 생각해서 이제 여러분들이 계속 이렇게 따라서 이번에 26회죠, 26회. 그래서 한 13회 정도는 기본 강의하고 13회는 사례하면은, 그리고 시험 보고 하면은 선택형도 거의 전범위도 사례하고 선택형이 <clears throat> 어느 정도 완비가 될 거라고 봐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빠른 시간 내에 그 좀 회복, 여러분들이 민법 실력을 회복할 수 있도록 그렇게 진행을 할 거니까 여러분들도 좀 많이 집에 와서 노력을 할 수 있도록요. 그래서 보통 강의를 지금 한 4시간 정도요. 9시부터 지금 12시 40분까지인데 보통 1시쯤 끝나겠죠. 보통 조금 더 하면. 4시간을 하면 여러분들 혼자 집에 와서 정리하는 시간이 하여튼 수험에서는 2배, 8시간 정도는 해야 된다고 하는데 많이 지쳐가지고 잘 못하더라고요, 처음에는. 근데 이제 그러니까 될 수 있으면 혼자 공부하는 시간을 자꾸 이렇게 좀 맞출 수 있도록, 뭐 그렇게 하면 12시간인데 무지하게 많죠. 그런데 잘 처음에는 힘들다 하더라도 자꾸 맞춰서 이렇게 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 스스로 좀 노력을 해야 될 거예요. 그렇게 해서 하고, 예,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거기 강의 계획서에 나간 것처럼 그 여러분들 스터디에 대해서 거기 올해 저번 때 올해 합격하신 스터디 매니저분이 일단 끝나고요. 우리 12시 40분 전에 끝나고 그 공부 요령하고 그 다음에 예습 복습 하는 거하고 그 다음에 요번에 이 책 정리하는 거 등 그 팁을 여러분들이랑 같이 얘기를 하고 진행 방향을 얘기를 할 거니까 끝나고 좀 같이 상의를 해서 그렇게 할 수 있도록 하겠어요. <clears throat> 예, 그래서 오늘은 그런 정도로 개간을 하고, 지금 여기 강의 계획서에 본 대로 이렇게, 오늘 1회죠, 1회. 1회 가지고 이제 민총부터 들어가는데, 이 시간이 굉장히 빠듯할 거예요. 그러니까는 기본 내용을 13회 하고 사례 13회 하려면 여러분들이 매일매일 굉장히 많은 양을 해야 돼요. 그래가지고 하니까는, 예, 그래서 바로 진도를 들어가서 오늘부터 본격적으로 공부를 하도록 하겠어요. 그래서 일단은 오늘은 이제 그 핵심 정리 거기서 맨 처음부터 들어가도록 하겠어요.
예, 그래서 요거 이제 그래서 책이요. 지금 이제 정리. 요거 지금 한 400, 500페이지 이내잖아요. 그죠? 400 몇 페이지. 그렇게 하고 요거랑 이제 사례랑 여러분들이 좀 공부하면 요번 기회에 하면서 단권화를 좀 시키세요. 이렇게 해서 단권화. 그거는 이제 제가 말씀드릴 거예요. 그러니까는 기본 정리하고 사례 풀면서 여기다 여기다 해가지고 집어넣으라 해가지고 나중에 이제 시험 전날 여러분들이 결국은 제가 항상 강조하지만 시험 전날 한 권을 다 볼 수 있으면 거의 합격선에 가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100점 맞는 시험이 아니니까, 그죠? 충분히 60점 이상은 선택형, 사례형, 기록형 다요. 60점 맞으면 거의 수석 합격이잖아요, 지금. 그죠? 그렇게 되니까는 이 정도 맞을 수 있도록 될 거예요. 시험 전날 한번 보면은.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좀 이렇게 책을 잘 정리해서 할 수 있도록 합시다. 예, 그래서 하고 그 다음에 예, 그리고 이제 책하고 오늘 이렇게 노트 내용으로요. 이렇게 짧게 나간 거. 그래서 그걸 보면서 그러니까 여러분들 노트가 이제 제가 좀 판서가 많아가지고 노트를 매일매일 조금씩 나눠 드릴게요. 그런데 그거 보고 여러분들이 좀 정리하고 <clears throat> 책 여백에다 좀 써놓고 그런 식으로 해서 할 수 있도록 해봅시다. 예, 그래서 일단은 거기 책에서는 2페이지 관습법인데요. 이제 거기 오늘 노트로 나간 거 1페이지 그 개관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어요. 그래서 지금 <clears throat> 우리가 뭐 민총 채권법, 물권법, 친상법 있다 이런 거는 뭐 너무 잘 알 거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노트에서 2페이지요. 2페이지 그 밑에 그렇게 해가지고 항상 제가 첫 시간에 하는 건데 개관할 때 보면요, 그 매매 가지고, 그죠? 매매 가지고 모든 게 해결이 돼요. 그래가지고 매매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좀 이렇게 같이 설명, 같이 전체 구조를 짜보겠어요. 민법의 전체 구조를. 그래서 이제 매매를 한다. 그럼 거기 2페이지 밑에 칸에 그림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주로 이제 매도 청약에 이제 사가 하는 청약의 의사표시를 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우리 매수인이 매수 승낙을 하죠. 승낙의 의사표시를 하고, 그죠? 그렇게 해가지고 그게 의사합치가 되면, 의사합치가 됐다. 이게 그러니까는 합치가 되면은 매매 계약이 유효하게 성립된다. 요런 구조를 갖고 있죠. 민법은 다 그렇죠. 뭐 임대차든 도급이든 무슨 계약이든 전부 다 이렇게 청약과 승낙을 이루어지고 의사합치가 있으면 매매계약이 유효하게 성립된다. 그럼 요거를 법률 요건으로 해서 매매계약을 법률 요건으로 해가지고 법률 효과가 발생한다. 요런 구조를 갖고 있어요. 그죠? 그래서 그 법률 효과가 매도인은 뭐죠? 소유등을 해줄 의무가 있고 인도를 해줄 의무가 있고, 그걸 채무라고 그러죠. 채무. 그죠? 채무가 있다.
이렇게요. 그 다음에 매수인은 <clears throat> 매매 대금을, 그죠? 매매 대금을 지급할 채무가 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그죠? 소유등 요거, 그 다음에 매매 대금 요거를 매매 계약의 목적이라고 그러죠. 목적. 목적이라고도 하고 내용이라고도 하고 급부라고도 하고 다 똑같은 말이죠. 급부 다 똑같은 말이다. 예, 이런 구조를 갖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여기서 의사표시, 그죠? 의사표시가 합치한다. 그럼 합치는 일단 주관적, 객관적 합치를 해야 된다. 이런단 말이에요. 이제 보면은 그럼 주관적 합치는 당사자, 그죠? 당사자로서 갑과 을이, 그죠? 갑은 을한테 팔고 을은 갑한테 사고, 이게 일치를 해야 돼요. 그죠? 일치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객관적 합치는 지금 본 대로 목적. 목적은 별게 아니라 요거죠. 매매대금 주고 소유등 주고 인도하고 요거, 그죠? 이렇게 예, 목적이 합치를 해야 된다. 그렇게 해가지고 목적, 그 다음에 의사표시, 의사하고 표시가 일치를 해야 된다. 이렇게요. 의사표시가 일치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게 주관적 합치, 객관적 합치가 된단 말이에요. 그죠? <clears throat> 요 정도 기억을 해두고, 이게 모든 계약에, 그죠? 우리 민법상 모든 계약이 다 이런 구조로 돼 있잖아요. 그죠? 이렇게 돼 있다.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두 번째로 여러분들 정리해야 될 거는 매매계약이 유효해야 돼요. 유효. 유효해야지 효력이 발생한단 말이에요. 효력, 효과가. 그래서 소유등 채무도 발생하고 매매대금 채무도 발생한다. 그래가지고 유효해야지 매매대금이나 소유등 청구를 할 수가 있죠. 청구가 가능하다. 그죠? 그래서 만일 청구를 했는데 불이행을 했다. 그러면은 이게 채무불이행이 되는 거죠. 채무불이행. 이게 이제 채무불이행. 채무불이행 인정되고 따라서 손 해제도 할 수 있고 손해배상도 청구할 수 있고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죠? 이런 구조 하나에서 다 해보세요. 여러분들이 지금 다 공부했던 건데 다시 한번 요 하나 가지고 다 준비를 해보세요. 그런 다음에 따라서 이게 만일 무효다. 만일 무효라면은 이게 효력이 안 발생해요. 그죠? 이게 안 발생한다. 이것도 안 발생하고 따라서 청구도 못하고 불이행해도 체불, 해제, 손배 이런 걸 못해요. 무효면. 그죠? 너무 당연하죠. 너무 당연한데 이상하게 너무 당연히 잘 몰라요. 여러분들이. 일단은 오늘 첫날이지만 하여튼 요 구조를 우리 민법의 전반적인 구조를 정확히 알고 있도록 해보세요. 이렇게. 예, 그래서 거꾸로 그래서 요런 구조 하에서 이제 우리가 앞으로 진행을 할게. 그러면은 그 노트 윗 부분으로 올라가 가지고요. 갑과 을이다. 그죠? 얘가 원고고 얘가 피고다. 이렇게. 그럼 이제 민사, 여러분들은 민사법을 하는 거니까, 그죠? 처음도 민법, 민사송법이 합쳐져서 나오잖아요. 그죠? 그러니까는 둘을 연계해서 할 줄 알아야 돼요. 그래가지고 원고는 권리 근거 규정, 그죠? 권리 근거 규정인 요건 사실들.
주장 증명한다. 그다음에 피고는 반대규정. 반대규정. 그러니까 항변 규정이죠. 항변. 쉽게 말해서 항변 규정의 요건 사실들을 주장 증명한다. 이렇게 돼 있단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권리 근거 규정은 이제 앞으로 할 우리 채권적 청구권, 채권법에 나오는 거기서 이제 쭉 나오죠. 그 다음에 물권적 청구권, 여러분들 앞으로 할 것들, 그죠? 이렇게 쭉 나오고. 그래서 이게 이제 매매계에서 뭐 이제 소위 등을 한다든지 매매 대금을 청구한다든지 이런 게 이제 채권적 청구권의 대표적인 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제 요거는 앞으로 이제 민총 끝나면 채권 물권 할 때 진행을 하고, 그럼 이제 항변 규정은 지금 오늘부터 할 민총이란 말이에요. 민총. 민법 총칙, 그죠? 그래서 민법 총칙은 말 그대로 모든 법률행위의 공통된 부분들, 뭐냐면 당사자, 목적, 의사표시, 그죠? 요것들을 규율하는 게 민총이란 말이에요. 그렇게 해가지고 여기서 맨 처음에 당사자 파트, 그 다음에 목적 파트, 그 다음에 의사표시, 이렇게. 그죠? 여기를 규율하는데, 이거는 우리 소송, 이렇게 전체적인 사례 풀이구조로 하면 이게 항변으로 들어간단 말이에요. 항변으로. 그래서 당사자다. 그럼 당사자는 맨 처음에 권리 능력, 그죠? 권리 능력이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의사 능력이 있어야 되고, 행위 능력이 있어야지만 유효해진다. 이렇게. 그래서 만일 권리 능력이 없다. 권리 능력이 없으면 이 법률행위 무효란 말이에요. 그죠? 무효면 어떻게 돼요? 무효면 야, 내가 권리 능력 없다. 이렇게 항변을 하면 무효가 되니까 소유등 채무, 매매대금 채무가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청구를 못하고 해제, 손배를 못한다. 이런 구조로 자꾸 연결을 해보세요. 그렇죠? 이렇게 해서. 그 다음에 의사능력이 없다. 의사능력이 없어도 무효죠. 그죠? 무효. 그 다음에 행위능력이 없으면은 이거는 제한능력자라고 해가지고 취소한다. 그죠? 여기까지는 여러분들은 뭐 당연히 알 거고 잘. 그래서 이게 당사자 파트에서 공부하는 거죠, 오늘. 그 다음에 목적 파트. 목적 파트는 여기요. 소유등 해주고 인도해주고 돈 주고 얘네들이 일단 확가적사라고 그래가지고 확정되고 가능하고 적법하고 사회적 타당성이 있어야 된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앞자 따서 확가적사. 그죠? 이렇게. 예, 소유등 해주는 것이 확정되고 매매대금하고 주는 것이 가능하고 강행법규 적법하고 사회적 타당성이 있어야 그래야지 돼요. 그래서 만일 요 네 가지 중에 뭐 하나라도 없다. 그죠? if not 하면 이건 다 무효예요. 전부. 그럼 또 연결을 하는 거죠. 매매계약이 무효니까는 채권 채무 없고 청구 못하고 손해, 손배 아무것도 못한다. 이런 구조로 연결해 놓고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의사표시 마찬가지로 의사표시는 비통착사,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107, 108, 109, 110 이거 연습하잖아요. 그래서 107, 108 비진의 의사표시, 통정의 표시다. 이건 무효죠.
그 다음에 착오, 사기, 강박이다. 취소. 이렇게. 그래서 전부 다 취소라면 소급적으로 무효가 되니까, 그죠? 무효가 되니까는 이렇게 해서 똑같은 구조를 갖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여기를 다 통과해야, 그죠? 권리 능력도 의사 능력도 있고 쭉 해가지고 다 통과해야 유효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유효해야지만 비로소 채권 채무가 발생하고 체불, 해제, 손배도 가능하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죠? <clears throat> 예, 그래서 이제 우리 민총은 요거를 할, 이제 앞으로 요 부분을 하는 게 주된 민총의 그 핵심 쟁점들이죠. 그 다음에 나오는 게 대리. 그 다음에 조건기한은 뭐 조건기한도 나오는데 조건기한, 소시, 소멸시효 요까지가 이제 민총에서 말하는 이제 항변들이에요. 그죠? 대리도 이게 만일 무권대리, 대리권이 없다. 그러면 무권대리로 무효잖아요. 그죠? 그래서 무효의 항변이 되는 거죠. 항변이 이제 나중에 이건 부인인데 특유한 법리로, 그 다음에 조건기한, 소멸시효 이렇게 특유한 법리들을 요 부분을 하는 게 민총의 모든 쟁점이죠. 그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이거 당사자 목적 의사표시 요 파트고요. 그죠? 그래서 이 구조를 좀 짜고 있으세요. 거의 맨날 할 건데 여러분들이 일단 구조를 갖고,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그죠? 그래서 민법은 모든 경우의 수가 매매로 하면 거의 다 해결이 돼요. 그러니까는 이걸 보면서 여러분들이 항상 머릿속에서 이거 틀을 짝 짜고 있을 거다. 그렇죠? 그래서 사례 풀 때도 잘 모르겠으면 원칙으로 돌아가서 하나씩 맞춰보면 돼요. 그렇죠? 맞춰보면 된다. 이렇게 해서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래가지고 이제 여기가 항변, 저희 민총이 여기인데요. 민총이 이제, <clears throat> 맨 처음에 1조하고 2조는 총론 부분이죠. 근데 2조까지도, 2조는 이제 당사자 파트는 아닌데, 1조에서 나오는 게 법원, 그죠? 법원, 법의 근원. 2조가 신의칙. 신의칙이다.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서부터 시작을 하는 거죠. 이거는 일반 통칙이고, 여기서부터는 민법 총칙이라고 하면서 항변 규정을 쭉 해놓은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래가지고 오늘 목표는 이 당사자 파트까지 여러분들이랑 같이 한번 진행해 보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법원 파트부터 그리고 신의칙 이렇게. 그래서 <clears throat> 여기는 뭐 시험 거의 뭐 법원하고 신의칙에서는 지금까지 변호사 시험에서 선택형이나 뭐 사례형이나 나온 적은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잘해야 선택형 한 문제. 뭐 그러니까는 이거는 거의 중요성이 없는데 그래도 나온다면은 이 법원 중에는 관습법 하고 신의칙, 신의칙에서 뭐 개별 판례들, 일반 판례들 그런 것들을 논의하면 되니까는 이 부분은 빨리 해서 진행을 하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clears throat> 예, 그래서 전체적인 개관이 요 정도로 됐고요. 그럼 여러분들은 거기 책으로 가서 이제 2페이지 이제 관습법부터요. 관습법 하고 노트는 3페이지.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은 뭐 처음 공부할 때 법원이 뭐죠? 민법 1조에 보면은 법원은 맨 처음에 성문법에 의한다. 그죠? 법률에 의하고, 법률이 없으면 관습법에 의하고, 관습법이 없으면 그 다음에 조리에 의한다. 그게 민법 1조죠. 1조.
민법 1조. 뭐 이거 모르는 사람은 없겠죠. 뭐 이거 법률에 의하고, 법률이 없으면 관습법에 의하고, 그 관습법이 없으면 조리에 의한다. 이렇게. 그래서 이거는 하고, 그리고 여러분들 법전은 좀 갖고 다니세요. 법전은 필요한 거는 좀 찾고 그래야 되니까는 법전은 좀 갖고 다닐 것. 그래서 이거는 뭐 법전 안 봐도 되니까. 그죠? 그래서 법률에 의하고 관습법에 의하고 조리에 의한다. 근데 이제 시험 문제 나온 거는 관습법은 그러니까는 우리가 이제 사시는 없어졌지만 사시에서 출제됐던 것들은 변호사 시험에서 출제되는 경향이 있으니까 그거는 하여튼 맞춰서 좀 할 수 있도록 하겠어요. 그죠? 그래서 관습법 정도 하나 하는 정도. 그죠? 이거 법률은 뭐 여러분들 국회에서 제정된 성문 법률이다. 그건 다 알 거고. 그래서 관습법. 그래서 마찬가지로 요건 효과를 간략하게 정리를 해보겠어요. 그래서 <coughs> 요건으로서 그 다음에 요건하고 효과 정도 간단히 검토하고, 그 다음에 여기에 대해서는 처음에 나온다 그러면은 효력상실이 나오거든요. 사례에서 나온 게 효력상실. 이렇게. 그래서 관습법은 일정한 법원의 관행이 있을 것.